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십일월 사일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국경관리 근무자들로 인한 최근의 COVID 확진자 사례에 대해 전문가들은 다른 의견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 생물학자인 수옥시 왈즈 박사는 수디마 호텔의 근무자들을 칭찬하면서 국경관리 시스템이 매우 잘 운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클 베이커 공중보건 전문가도 사회 전파의 사례에 대응하는 방안은 매우 복잡한 과정이라고 말하며 관계자들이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을 한 점에 대해 효율적으로 국경 관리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닉 윌슨 보건 전문가는 국경 관리자의 감염이 지금 시행되고 있는 국경 관리 시스템에 대해 신속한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말하며 국경 관리자들의 감염 사례를 예방하기 위해 격리 전용 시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보건부 장관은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고 말하며 국민들은 개인 위생의 유지와 COVID 추적 앱의 사용 그리고 마스크 착용 등을 강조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삼 개월 만에 여섯 차례의 코로나 국경 봉쇄 탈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매우 심각한 것이라고 오타고 대학의 명예교수인 데이비드 스키그경이 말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크라이처치 수디마 격리시설에서 관리 직원이 지역사회 감염 확진자로 확인됐는데요. 이에 데이비드 경은 정부의 코로나십구 테스트 보고서에 대한 정보를 즉시 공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제신다 아든 총리와 애슐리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이번 사건은 시스템이 돌아가는 사례일 뿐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데이비드 경은 뉴스허브와의 인터뷰에서 이번 사건은 국경 봉쇄를 빠져나온 여섯 번째 감염 통제 실패로 정부가 안일하게 대처한다면 조만간 또 다른 봉쇄 조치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뉴질랜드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다루고 있다고 말했지만 COVID Trace 앱과 마스크의 사용이 줄어들고 있어 버스와 비행기에서도 마스크가 더 이상 의무화되지 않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오클랜드 트랜스포트 에이티가 driveway 입구에 주차하는 주민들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에이티는 도시교외의 열네 개 주거용 주차 구역에 있는 주차 허용자들에게 진입로에 주차하는 것은 위반이라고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주차 공간이 부족하고 driveway에 주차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인 도심에서는 많은 주민들이 규칙을 모르고 주차 경고 티켓을 받는 것에 화가 나 있습니다.
Driveway 주차로 단속에 두 번 걸리게 되면 사십 달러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한 여성은 페이스북에 내 집 입구에 주차하는 사람들에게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은 단지 수익을 늘리기 위한 것이라고 항의했습니다. 마운트 루아페후의 분화구 호수의 물의 온도가 이십이 도까지 오르고 있으며 잦은 지진이 화산 분출을 자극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우려할 단계는 아니라고 전문가는 말했습니다. 지오넷의 브래드 스코트 화산 전문가는 매년 분화구의 호수물의 온도는 뜨거워졌다가 식는 과정의 사이클을 보이고 있으며 지난 구월 말의 점검에서는 가장 낮은 십이 도를 보였으며 다시 서서히 덮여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시 덮여지는 호수물의 현상은 정상적인 상황으로 아직까지는 특별한 화산 분출이나 폭발의 비정상적인 조짐은 보여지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화산 폭발은 이천칠 년 오월에 있었습니다. 오클랜드 국제공항은 코비드 십구로 인해 운행되는 항공기 수가 적은 틈을 이용해 활주로 유지보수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십이 주 동안의 활주로 보수 계획으로 지난 팔월 활주로 동쪽 끝부분의 교체 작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으며 서쪽 방향 끝부분의 활주로 보수 작업을 팔 주에 걸쳐 시작해 금년 말 마칠 예정입니다. 남부 디에이치비는 두 개의 새로운 출산 유닛을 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남부 지역의 임산부는 곧 집에서 더 가까운 곳에서 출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나카와 클라이드 던스탄 병원에 두 개의 새로운 일 차 분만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라에 있는 샬롯 출산 부서는 여전히 폐쇄될 가능성이 높으며 럼스덴 출산 서비스를 출산센터로 복원할 계획은 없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오십사 원 이십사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육십일 원 칠십팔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사십육 원 칠십 전입니다.